예, 안녕하세요. 로고스 영어 저자 이성호입니다. 오늘은 계속적으로 영어의 발음 그리고 그 발음의 원리에 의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단어, 스펠링, 우리 학생들이 공부해 나가는데 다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무엇이겠습니까? 오늘의 주제는 저는 지난 시간과 이어서 뒷 스펠링, 스펠링이 뒷부분은 같더라는 거죠. 동일한 단어 형태에서 뒤에 스펠링이 같고 앞에 자음과 오늘은 I입니다. 자, 순서는 모음의 순서죠. A, E, I, O, U 순서입니다. 자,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. 그래서 자음, 그 다음에 I, 땡땡, 자음, I, 땡땡으로 묶어지는 단어 네 단어씩 묶어봤습니다. 자, 단어를 우리가 외울 때, 자, 쉬운 단어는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초등 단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암기하기가 쉽습니다. 하지만 고등 단어, 좀 어려운 단어가 갈 수 있다는 것은 왜 잘 안 외워질까요? 예, 그 뜻도 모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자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럽니다. 자, 자주 사용 안 하기 때문에, 노출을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 단어들을 암기하기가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로고스 영어에서는 그 단어들을 서로 이렇게 묶어놓는 서로 연관성을 잡아놓는 그런 시스템을 공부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중에 하나 부분입니다. 자, 우리가 자, die, 죽다죠? Die, 죽다입니다. 예, 그 다음에 lie, L 발음입니다. lie. Lie는 눕다도 되고 거짓말하다도 됩니다. 자, 이 단어 상당히 어렵게 구분해야 할 단어입니다. 단어 스펠링은 간단하지만 우리가 문장 속에서 lie의 변형 상태 두 가지 종류 또 그 부분을 우리가 학습하는데 많이 공부를 좀 신경을 써야 할 부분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P 사운드입니다. Pie, pie입니다. 예, 그 다음에 tie. 자, 넥타이를 이야기하는 거죠. 묶다라는 부분입니다. Tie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IND로 묶어지는 단어요. bind, bind. 그죠? 그 다음에요. find, find. 자, 찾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kind, kind. 그 다음에 mind, mind. 자, mind는 마음, 정신을 얘기하죠. 자, 여기에 또 유사한 발음의 형태가 되는 거 hind가 있습니다. Hind. Hind는 암사슴을 이야기하는 단어입니다.
자, 그 다음에 ITE가 붙어져 있는 단어 bite, bite. 자, 물다에 해당되죠? 자, 그 다음에 kite, kite. 자, 연 또는 솔개를 나타내는 부분입니다. 그 다음에 mite, mite. 자, 진드기입니다. 진드기요. 그 다음에 site, site. 어떤 위치를 얘기하는 거죠. 그 다음에 한번 하나 단어 한번 더 보시면 rite, rite. 자, 어떤 의례, 의식을 나타내는 단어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. rite. 자, 그 다음에 ine를 붙이는 단어입니다. dine, dine. 식사를 하다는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fine. F 발음이네요. fine. 자, 동일한 발음에서 우리가 보면은 P 사운드에 있습니다. pine, pine. 판, P는 우리가 입술 소리라고 씁니다. Pine. 예. Pine은 소나무에 해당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mine, mine. 자, mine은 자, 이 단어도 알아둬야 할 단어입니다. 동사로도 쓰이는 단어입니다. 명사 mine, 우리가 광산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가 아는 뭐 나의 것도 있지만 우리가 광산에 해당되는 단어 알아둬야 할 단어입니다. 그 다음에요, wine, wine. 자, 포도주에 해당되는 거죠. 자, 이에 해당되는 부분 line도 있고요. 그 다음에 nine도 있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우리가 IVE에 붙는 단어, 자, 주다, give죠. give, give. 자, 그 다음에 live입니다. live인데, 자, 이게 길게 읽으면 어떻게 됩니까? live, 떠나다가 되겠죠? 떠나다가 되고, live, 짧게 이야기하면 살다가 되는데요. 이 IVE는 좀 발음을 또 조심해야 할 발음입니다. 이 live, live를 live로 읽어줄 때가 있습니다. 그때는 살아있는, 우리가 생방송을 한다. 생방송 할 때 뭐죠? 라이브라고 하죠. 그래서 이 발음이 live로도 읽어주고 live로도 읽어주고 live도 읽어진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단어를 어떻게 읽냐 따라서 얘가 영어를 할 줄 아네. 얘가 명사로 쓰이거나 동사로 쓰는 두 가지 형태 되죠. 자, 그래서 얘가 만약에 동사로 쓰이면 live에다가 s 붙여지는 거 lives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얘가 명사에 있을 때는 자, L, I, F, E에서 3에서 F 발음이 어떻게 된다고 했죠? V로 바꿔서 L, I, V, E, S로 바뀌는 단어입니다. 자, 이 단어도 좀 알아둬야 할 부분입니다. 우리 구분하는데, 그래서 동산지, 명산지. 그래서 lives 이렇게 발음되죠? 그래서 동산지, 명산지 우리가 구분하는 부분. 자, 로고스 영어에서 뭐가 있었죠? 우리가 로고스 영어의 독트린 편을 보시면 방법에 의해서 동사와 명사가 구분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자, 그 다음에요. 예, dive죠. Dive, 잠수하다 이 말입니다. 그 다음에 hive입니다. Hive, 자, 벌집에 해당되는 거요. 자, 이 부분에서 우리가 들은 것은 자, five, five라는 단어, 그 다음에 예, give라는 단어, 어우, 또 써있네요. Giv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IKE, bike네요. 자전거, bike. 그 다음에 hike, 하이킹하다, hike. 그 다음에 like, like, L 사운드입니다. 그 다음에 syke, syke는 자, 어디 도랑, 개울에 해당되는 단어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ILD 발음입니다. 자, 이것은 mild, mild, 가벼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. 자, 온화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Mild. 자, 그 다음에 sild가 있습니다. Sild. 자, 청어인데 어린 청어를 이야기할 때 sild라고 하는 것입니다. 자, wild, wild, 거친, 야생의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. Wild하다. 예. 그 다음에 ch 발음 뭐가라고 했죠? 치읓 발음이죠. Child, child. 그러면 어린이에 해당되는 단어입니다. 여기 ILD에 대한 부분 묶어봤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GH가 들어가는 이게 묵음이라고 했죠. 묵음. GH는 대부분 묵음입니다. 소리가 안 난다고 했죠. 그래서 우리가 단어 초보 단계에서 단어 외울 때 이 GH가 들어가는데 스펠링 발음하고 좀 매치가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 어려워하는 학생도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하죠? Fight죠. Fight. 싸우다입니다. 그 다음에 light. L 사운드입니다. 이 발음에서 L 사운드, light가 있고요. 그 다음에 N 사운드, night가 있죠. Night는 밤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뭐죠? R 사운드, right. 자, R과 L의 발음 어떻게 라고 했습니까? L은 혀를 밖으로 내어서 light. 자, 그 다음에 R은 입 안에서 right. 자, 이 right에 또 동음이어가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뭘 쓰다 할 때 write가 있습니다. 예, 둘 다 발음은 같습니다. 자, 이 네 단어에 대한 부분 발음이나 스펠링에 좀 주의해서 공부해 가면 초보 단계에서 우리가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요. Sight입니다. 예, sight.
자, 이건 뭐죠? 시력이죠. 시력. 그 다음에 tight. 타이트하다. 옷에 꽉 조이다. 그래서 타이트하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might라는 단어 있죠? might는 may의 과거 우리가 조동사로 쓰이죠. might. 자, 이렇게 우리가 뒷 스펠링이 같은 자음 다음에 I, 오늘은 I에다 땡땡 이런 부분의 구조에 해당되는 단어들을 네 단어씩 묶어봤습니다. 자, 이 단어들을 묶음으로 많은 공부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